하면은 좀 밴 픽이 되게 맛이 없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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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 베리도 깊은데 뒤쪽
이거 살짝 모습이
어, 어.
비디디까지 왔거든요.
걸렸나요?
점멸 안 써?
네.
이거 못 살 것 같은데요?
점멸 안 써? 아, 근데 써도 써도 좀 애매하네요.
전면 정도면 되나요? 아, 아니,
야.
와, 그래서 이거 여기 들어온 거에 진짜 딱 낚아챘네요, 그냥.
예.
그렇죠.
그러면 라이너들 입장에서는 우리 정글 싸움 이 대 이 이겨? 못
어.
예.
이겨 소리 나옵니다.
이게 원래 상황에 따라서 애니 서폿을 조금 더 조명해서 말씀드리고,
오, 페이크!
어?
예, 말씀드렸으면 좋았겠지만 제리가 제리가 풀 스펠이라서,
예. 애니도 와요. 네. 자,
정화가 있긴 해요.
예, 그래서
정화가 있긴 해요.
아,
그래도
어,
넘어가는데, 예.
넘어가면서
어, 네, 와,
티버!
어우.
순간적으로 무빙하면서 역습?
예. 어, 티버 전사.
어쨌든 토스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밀어내서 피해는 최소화시켰고요.
예, 달려가 일단 맞고, 예, 일단 받으면
네. 그런데 탈리아가 여기 막다른 곳이라 어떻게든 좀 혼자 오긴
어어어어어어, 그래도 잘
어떡하라고요?
했거든요.
걷어긴, 예, 엄청
땡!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너무 깊은 건가, 오늘?
이거 드버 터뜨려야 돼요.
깊게 왔는데, 아니 근데 근데
아, 드레이브!
아, 탱커 못 잡았고.
근데 어, 저게 또 살아가고
예, 아, 페이트 위험!
이러면은 제리가 때릴 수 있습니다.
페이트 죽고!
싸움이 완전 난장판이 되는데 그래도 케이티가 웃고 있거든요.
저, 맞죠? 라스칼도 꼭, 아, 라스칼 아직까지 버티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쪽에서 벽을 넘어가서 때리고 있고요.
그렇죠! 삼 대 일!
와우, 에이미 킬 먹고 있고.
와우.
예, 밀어내기!
술통까지.
탑, 탑 네 명 사 대 삼인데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힘들더라도 결단이
그렇죠. 해야 돼.
일단,
필요하다는 거죠.
해야 돼요.
예, 근데 자, 아,
예, 꿀떡 던졌다! 가자!
근데 이거
페이트야!
아, 아,
어쨌든 페이크가
페이트!
아,
테리 밀었는데 아
아! 밀었나요?
그래도 그래도 제리
자,
뒤쪽에서 어쨌든 제리 잡아요.
쪽, 제리, 제리 쪽,
라스칼!
제리 잡아요.
제리 쪽,
라스칼!
제리
제리 쪽,
제더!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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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 잡아라, 제리 잡아라, 제리를
아! 깜짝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그래서 제리가
잡아라,
잡았어요! 에이미 잡았어요!
잡았고요.
적장 제리를 잡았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덕담이! 덕담이!
네,
근데 퇴로가 막혀 있습니다.
아니, 예! 예!
적장 제리는 잡았다.
아, 예! 예! 근데
예,
아,
상대는 부장이 많아요!
예,
예!
에,
아.
안 되네요.
그래서 넥서스가.
예, 마음의 펜타라도 어유 전멸을 치면서 제제.
예, 최대.